You must recover the defuser.
Bye, have a great time.
어, 나 trap 밟았다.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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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Hi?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그래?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laughs> 나갔어. <laughs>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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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넌 못 지나간다.
Nice! <laughs>
Disabled.
아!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어이가 없네.
어떻게 해야 되냐?
털에서 살아났어. 사이트 바깥이요.
야, 고개 들어. 했다. 잡음.
여기 뚫리고 있다.
앞에까지 왔다, 앞에까지 왔다. 야, 이거 창문 왜 이제 깨지냐, 이거.
이, 이제 한 대 치면 깨지는.
와! 오메.
Op four eliminated.
응?
Mission successful.
뭐야?
ฉันอยากเห็นพวก คุณอยู่ ข้างบน
왜 죽었어? 여기 잠궜어.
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다.
아!
왜, 왜, 왜 이거 어떻게 터뜨림? 아니, 그거 있는 건가?
어, 째모, 째모, 째모.
아, 뉴스. 어, 야, 이거 투명 강화벽 뚫리는 거 아니었냐?
강화벽은 안 뚫리고 강화벽을 하고 있는 전기가 부셔져.
아, 진짜?
어.
아, 씨, 그런 거였어?
그런 겁니다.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계단.
아, 노좀 실패?
뒤에 하나 조심. 뒤에 밴딧. 어, 거기 밴딧 조심.
어, 거기, 거기. 나이스. 라스트 밴딧.
어.
거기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